i <laughs> 어? 뭐야? 왜 이렇게 가벼워? 또? 진짜 신기해. 쉽게... 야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이거 That this is d f l y l t t h i 어? 어! 다 진짜 뜬다. 신기하다. 그렇지? 엄마, 우리 뜨는 거 처음 봤어? <laughs>

1프로치가안 들어가는 거구나. 어떡 하지? <laughs> <laughs> 어떻게? <어떡해>? 되는 건가? 오 마이 갓. Hotel And yeah! oh, they 42 meters oh my. Two, one, <gasps> Ooh. Ooh. That's i 가방 놓고 와 안돼 바로 앞에 있어서 너무 좋네 우리는 지금 해가 지기 전까지 2개월 정도 밖에 안 되거든? 어? 그러니까 우리 타라나키 포르즈 비어 어퍼트랙 어메이징 아기 샤워할만 는데 열심히 걸어 봅시다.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려면 열심히 걸어야 돼. <laughs> 야, 여기 봐. 너무 이쁘다. 3시, 엄마가 6 정도라고 생각했는데, 5:30이야, 지금. 4:20인데, 늦을 것 같아. 어두워질 것 같아. 내일 다시 오자. 할만해? 워밍업이다, 워밍업. 그치? 조심하고. 알았지? 어떻게 할수 있겠어? 음. 내년에 약까 넥스트 이어의? 썸머에 오늘 이번에는 그냥 음. Wait, is this the winter? 이제 윈터지 메이니까 흘리지 말았지